역대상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영원한 왕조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내 생명의 연한이 차서 내가 조상들에게 돌아가면 내가 내 뒤에 내 씨 곧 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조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조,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하나님의 다윗에게 전하니라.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다윗의 생명의 생명이 다한 후에 그의 후손 중 한 명을 세워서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후손이 하나님에 의한 집, 즉 성전을 건축할 것이며 하나님은 그의 영원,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울에게서 인자를 빼앗았던 것과는 달리 이 후손에게는 그 인자를 빼앗지 않으실 것이라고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후손을 내 집과 내 나라에 영원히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는 최종적인 언약을 주셨습니다. 선지자 나단은 이 모든 말씀을 다윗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본문은 다윗의 인간적인 성전 건축 계획을 넘어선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언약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성전을 짓게 하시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의 왕조를 영원히 세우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인 건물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왕권의 영속성과 안정성을 보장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정치적인 계승을 넘어서 하나님의 구속사 속에서 메시아 왕국의 토대가 되는 영적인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굳게 믿고 삶의 불확실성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계획이나 바람이 하나님 뜻과 다를 때 겸손히 하나님의 더 나은 계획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어떤 권세나 나라도 영원하지 않음을 깨닫고 오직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나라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에게 영원한 왕국을 언약하시면서 그 약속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하신 신실한 언약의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변치 않는 약속을 확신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역대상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과 영원한 왕조란 제목으로 오늘.